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 사동 행정복지센터 마을방송 시민앵커 이상윤입니다.
신현석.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 향기로 가득한 공기가 우리의 오감을 열게 하는 때에 마을 방송이 시작되어 더욱 더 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마을방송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마을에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를 소개하는 방송, 주민들이 함께 만들고 즐기고 소통하는 방송을 마을방송이라 합니다. 부천시민미디어센터의 지원을 받아 우리 마을도 드디어 마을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 마을방송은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우리 마을 얘기를 하는 게 어떨까요?
네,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우리 마을 이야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어느 마을이 옛날에는 깊은 논이었다는데.
논이요? 아니, 중동 신도시에 논이 있다고요?
그래요? 그럼 우리 한번 마을 역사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뿅!
여기서 혹시 태어나서부터 계속 이쪽에, 이쪽 지역에 살고 계셨던 건가요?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사 대가 여기 살았어요.
예. 예, 사 대 분이 사신 거예요? 지금 현재까지 같이 지내고 계시는 거죠?
네, 예, 예. 네, 같이 온 가족들이 다 여기 있죠.
예. 그럼 예전에 이쪽이 장말이라고 그렇게 불렸다고 들은 얘기가 있거든요. 뭐 외딴말도 있고 넛말이라고도 돼 있는데 이쪽에 장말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가 뭐 있었나요?
네, 네. 글쎄, 장말이라고 하면은 장말 마을에는 장씨가 주로 살았어요.
예.
그래서 장씨가 살아서 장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근처에는 이 장말이 중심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넛말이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사례라고 어떤 산허머리 있고 이래가지고 옛날에는 이 장말이 중심 마을이 있었댔죠, 여기가.
예. 예. 그럼 저기 장말 말고 요 근처에 넛말이란 지역은 지금의 어느 쪽이 넛말?
넛말은 현재 있는 지역이 거의 넛말 지역이에요. 여기가 이쪽 지역이고, 저기 오 번 종점 그 아래쪽으로가 장말이고, 예, 거기가 그쪽이 저기 저 중일동 동사무소 있는 데까지가 전부 중동, 아니, 장말 지금.
어, 예. 그럼 중일동상도 지금은 이제 중사동으로 그쪽으로 다 포함이 돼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옆쪽에 보면 이제 시청이 있는데 시청 그 지역에는 예전 어떤 곳이 있었나요?
여기 시청은 옛날에 그, 어, 농장 오통이라고 그랬어요.
농장 오통이요?
예, 농장 오통이라고 그랬고, 그 옆에가 일급진매라고 있었고, 그래가지고 일급진매하고 영농 오통하고 거기까지 거의 다 이 장말로 배속이 돼 있었던 건데, 이제 범위가 행정 범위가 커지니까 그게 이제 잘라져 가지고 근데 농장 오통, 사통, 그리고 일급진매 이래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따로 행정 관리를 했고, 여기는 넘말, 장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역만 가지고 가져와 관리했죠.
예. 예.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중사동 행정복지센터 옆에 경기 예고가 지금 학교가 있잖아요.
예.
거기 그쪽 지역은 어떤 곳이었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경기 요, 요, 요 앞에 있는 거?
예, 요 길 건너에 있는 경기 예고.
예, 예. 거기도 넘말로 속해 있었어요.
거기도 넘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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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장말은 이쪽이고 저쪽 넘어는 이제 넘말이고요.
음, 예, 넘말은 이 주로 이 앞에 이 논이 다 거의 다 넘말했어요.
예.
예.
음. 그럼 그 중사동 행정복지센터 자리가 예전에는 뭐 있는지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지금 현재 중사동 행정복지센터 자리.
그쪽에는 이제 지금 많이 변했지만 거기가 처음에는 그 우신열화가 들어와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 뭐야, <clears throat> 흑벽돌, 그 이런 이 기와 이런 거를 찍는 거가 거기가 큰 공장이 들어서 가지고 지역에 이제 일손을 많이들 거기서 돈벌이들 하고 그랬는데, 그 지역이 흙이 빨개요.
오십 년월? 예. 예, 기아 만들고 뭐 그랬던 거. 예. 예.
그래가지고 그, 그런 거 하는 데는 아주 토질적으로 아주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일을 한 적이 지금 기억이 나네요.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근처로 은하마을, 뭐 연화마을 그렇게 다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쪽 지역은 논, 거의 논이었었잖아요.
그, 예. 그쪽에도 뭐 부락이 약간 있었고 거의 다 논이지.
예.
예.
그러니까 부락이 어느 부락 정도가 있는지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으신가요?
거기는 뭐 약대 삼정동 뭐 그런 정도 생각나지.
어, 근데 지금은 약대는 이쪽에 중사동에 있지만 삼정동이나 뭐 그거는 이제 오정구 쪽으로 돼 있잖아요.
예, 예, 오정, 예, 오정지구.
근데 그 지역 나눈 게 뭐가 이유가 있었나요? 아니면은
그때도 행정지역으로 여기가 이제 부천시 여기가 어, 여기는 원미구 했었고 저쪽으로는 이제 이 운용동으로 돼 있었는데 이쪽은 이제 중동, 그쪽은 이제 오정동 이래가지고 아주 옛날에는 거기가 김포 소속했었어요.
예, 김포 군에 속해져 있다는 얘기 들은 적 있는 것 같아요.
거기가 이거 예, 예, 김포로 소속돼 있고 이쪽은 부천으로 돼 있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제 합세를 하면서 이게 이제 전체 부천이 돼가지고 이제 원미구 이제 이저 예, 오정구 이렇게 이제 나누게 된 거지.
예. 오정구.
예.
예. 그럼 이쪽, 이쪽에도 지금 포도마을 뉴서울에 거주하고 계시죠? 그럼 여기랑 저쪽 현대 뒤쪽에 안중근공원, 거기에는 예전에 거기도 마찬가지로 논이었었나요?
네. 음. 아, 그러면 여기가 아주 깊은 논이었었어요, 아주.
다? 예.
예, 여기 이렇게 지형적으로 여기가 무척 깊어가지고 비만 오면은 하여간 여기 물이 껴가지고 여기 굉장히 살기 힘들었던 곳이에요, 여기가.
예, 그럼 여기 홍수가 되게 많이 났다고 들었거든요.
네, 예.
저쪽 지역으로 이제 그 굴포천이 한강 그 수로 그 해가지고 그쪽에 오정구 쪽에 농사를 많이 져가지고 그 물이 들어와서 농사를 졌다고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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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혹시 굴포천이라고 이름이 지어지게 된 뭐 그런 게 있었나요?
글쎄, 그런 유래는 잘 몰라도 그게 이제 인천 부평서 내려오는 그 물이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꾸불꾸불 내려와서 이제 굴포천인가 뭐 그런데 거기서부터 그 시낼게 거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아래로 내려오는 건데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좀 비가 좀 와도 좀, 예, 그 물길을 많이 잡아줬는데 그 옆에가 이제 신상리라고 옆에가 있었는데 거기는 비만 오면은 전부 피난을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번씩은 피난을 가.
예.
근데 거기 제일 어려운 게 서민들이 사니까는 연탄을 많이 사다 놓잖아. 그 비가 오면 그냥 연탄이 물에 젖어 다 내려앉아.
다들
그래가지고 우리 농협에서 이제 항상 거기 많이 그 연탄 지원도 하고, 그래서 거기 대민 지원도 많이 간 생각이 나는데, 그렇게 아주 깊은 지역인데 지금 아주 그냥 대도시가 돼가지고, 예, 아주, 아주 좋아졌지.
예, 많이 좋아졌. 예.
예.
그럼 여튼 이제 이렇게 계속 태어나서부터 여기서 이제 사셔가지고 음, 어리실 때부터 지금까지 그 변화된 모습을 보셨잖아요.
예.
그럼 지금 저희가 생각한 것 외로 많이 부천이 많이 변화가 되고 했는데 생각은 어떠셔요? 이렇게 변화가 된 과정이 어떤 <laughs>
음. 글쎄, 변화가 너무 빨리 돼가지고, 예, 이게 차근차근히 기반이 잡히면서 변화가 돼야 되는데, 이게 별안간에 그냥, 그냥 논에다, 논인데다가 이렇게 막 빌딩이 올라오고 그러니까는 이게 안정된 그, 이, 이 발전이 아니고 급속히 발전이 돼서 어, 뭔가 모르게 좀 잘못된 점이 있다면은 너무 밀집된 상태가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공원 같은 것도 지금 추세를 봐서는 이 공원도 한 블록이 더 커져야 돼요.
예, 아파트 급속도로
사실 이런 공원도 좀 적은 거고, 그리고 지금 저쪽에 지금 그, 그 물낀 자리에 지금 저, 거기 무슨 공원이야, 거기 저, 저, 예, 거기 넘어, 거기 저쪽 끄트머리 공원 하나 또 있지, 왜.
안중공원 있는데 말고.
그것은 부평 그, 이 경계에다 했기 때문에 그건, 어, 어, 호수공원, 호수공원.
예. 아, 상동 호수공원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 호수공원은 사실상 부천 땅인데 부천 사람은 안 가고 인천 사람만 쓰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도시계획을 별안간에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예, 좀 잘못된 점이 있고, 예, 잘못된 거는 너무 빨리 변해서 그런 거가 좀 다 차관이 되지 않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지금 이제 여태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네.
지금 부- 우리 저희한테 바라시는 게 있다면 뭐 어떤 그런 좋은 생각이나 뭐 저희한테 이렇게 의견을 나눠주실 게 있으신지요?
물론 이제 우리가 바람이라고 하면은 뭐 현재 있는 이제 이 상태에서 어떻게 더 발전을 해 나가냐 상당히 문제인데, 바로 이제 이 지역은 시청 인근에 있는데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런 그 저 문화공간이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문화공간 자리로 해놨던 자리도 지금 아파트가 들어가 있고, 이게 너무 사람 사는 것만 위주로 하니까는 너무 각박한 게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가 좀 살아가면서 아쉬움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영상을 보시니 제 말이 맞지요?
아, 그러네요. 아, 오늘 많은 걸 배운 것 같습니다.
삼십육 개 동에 이렇게 교육 이런 프로그램.
여기 연세가 어, 어떻게 되시는 거죠?
일흔아홉입니다. 일흔아홉.
일흔아홉.
예.
아, 일흔아홉이시면 정말 아, 인생에 이렇게 후반기다, 이게 막바지다, 이런 연령대신데도 불구하고 어, 뵀을 때 어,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무슨 비결이라도 있으실까요?
그러세요?
네.
뭐 비결이라는 것보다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소식하면서 규칙적인 생활하니까 그렇게 아마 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어, 어쨌든 자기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일찍 일어나고, 어, 식사량 조절하는 거, 그런 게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예.
네, 예. 네.
아, 여기 이제 시흥에 요양병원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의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육십이 년도 의과대학을 졸업해서 지금까지 의사생활을 하니까 한 오십오 년 넘은 것 같네요. 오십오 년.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육십 년 되면 정치계나 또 교육이나 문화적으로도 아주 열악하고 혼탁한 시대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그 시대에 그래도 의대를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선생님으로 출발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여섯째인데요.
음, 네.
부모님 덕분에, 에, 뭐, 초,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의과대학에 진학해서 육십이 년도 의사가 됐습니다.
음, 네.
육십이 년도 의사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뭐 어려운 점이 있었지요. 뭐 민주화 운동이랄지 군대 생활하면서 파월 해서 장병을 치료하고 또 장병, 부상 장병을 또 국내에서 치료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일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요.
네.
그리고 이제 정년같이 육십오 세 이후 돼서는 이제 이런 요양병원에 와서 진료를 하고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네. 다른 하시는 일이 또 있으실까요?
네. <laughs> 중사동 자치위원장과 복지협의체 위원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요.
아, 그러시군요.
네.
음, 주민자치위원장이라 그러면 그 동사무소에 관계되는 일이신가요? 아니면 시에 관계되는 일이신가요?
주민자치위원장은 부천에 삼십육 개 동이 있는데 그 삼십육 개 동에 각 동마다 주민자치위원회가 있어서 우리 중사동을 관할하는 행정구역 내에 주민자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봉사를.
네. 어, 어떻게 주민자치위원회에 이렇게 어, 관계하시게 되었을까요?
은하효성 쌍용아파트의 주민 동대표 회장을 함으로써 주민자치에 관여하게 됐었습니다.
네.
그때가 한 이십 년 전 일로 이렇게 생각되고 있네요. 그 당시부터 예, 주민자치위원으로 돌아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주민자치위원장을 한 사 회 정도 하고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위원장이 되신 거네요. 네. 주민자치위원장을 하시면서 그 가장 뜻깊고 보람되었던 일이라든가 또 힘들었던 일, 그런 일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주민자치위원장님은 다 이렇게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만은 저희 중사동은 초대 신상원 위원장이 초대 위원장으로 하고 주민이 바라는 것을 이렇게 조사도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활동을 하셨었는데 그 후 제가 제이 대 위원장으로 취임해서 아파트 단지의 그 취약성, 쉽게 말하자면 아파트 단지로 구성된 것이 우아래층, 옆동, 옆마을하고 소통이 전혀 안 되는 이런 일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가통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 것이 이렇게 꾸준히 이루어져서 우리 중사동이 좀 화합이 되는 마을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 가장 열매적이다 하는 일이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전부터 쭉 해내려온 그 별산 축제랄지 뭐 우리 마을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서로 우리 주민자치원들이 노력하고 합심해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도 돕고 즐거운 일은 같이 서로 나눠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일을 한 것이 가장 뭐 기쁘게 생각하고, 제일 한마음 체육대회를 처음에 실시한 것이 좀 뜻깊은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 어떠한 일에 중점을 두고 또 어, 어떠한 일을 가장 중요하게 이렇게 추진해 보고 싶으신 일일까요?
네, 중사동이 다섯 개 동을 관할하는 이런 행정복지센터가 되었습니다. 다섯 개 동의 각 위원장님, 복지위원장님이 수시로 회의를 해서 우리 중사동 행정복지센터가 어떻게 하면 더 살기 좋은 마을과 어떻게 된 살기 좋고 행복스럽고 편안한 마을이 되도록 서로 이렇게 협의해서 노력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그 이렇게 어려운 가정을 돕고 어, 또 이렇게 도배도 해주고 예, 이렇게 어, 가정에 어, 필요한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시설물들도 같이 보완해주는 그러한 봉사단체를 하나 어, 발족을 했다 그러던데 그거는 뭔가요?
네. 네. 우리 중사동 음, 행정복지센터 관할 내에 다섯 개 동위원장님과 동장님, 기타 어, 그 지원 이렇게 씨이오들과 합쳐서 우리 중사동 행복 더함 집수리 이렇게 집수리 기, 이, 협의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마트를 비롯해서 시설공단, 우리 오 개 중 주민자치위원장, 복지위원장을 비롯해서 위원님들과 함께 어려운 그 사람들을 집수리도 해주고 행복도 더할 수 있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이번에 일, 일차적으로 하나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네.
다음에는 음, 차분차분해서 전기 등 같은 것이 나가는 것도 우리가 어, 주민자치위원 자율방범대와 함께 이런 것을 개선해 나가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뜻깊은 일을 출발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잘 돼서 주민들이 또 오개동이 같이 화합할 수 있는 좋은 마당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그럼 요즘 이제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있고 또 나만 괜찮으면 괜찮다 하는 어, 그러한 의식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한 세대들한테 던져주고 싶으신 메시지라든지 아, 이런 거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정말 에고이즘, 자기만 아는 세상이 이렇게 자꾸 되어가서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
네.
우리가 어, 서로 이야기하고 서로 어려운 사람을 조금만 도운다는 마음만 있으면 마을이 행복해지지 않, 안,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하고요. 또 그렇게 서로 이런 일을 서로 다 함께 더불어서 하면 더 좋은 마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것을 좀 더 생각해서 젊은 사람한테 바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네, 그러셨군요. 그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어, 겪으신 것들을 어, 이렇게 뿌리로 하셔서 이렇게 봉사활동에 더욱더 이렇게 넓은 깊이를 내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선생님께서 음, 평소에 가지고 계시는 아, 이거는 내 좌우명이다, 또 내 인생관이다, 아, 이런 게 있으시면 예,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이제 인생의 좌우명은 뭐 크게 뭐 큰 좌우명이 있는 것은 아니고, 제가 사는 동안 인생 칠십아홉 살 동안 사는 동안에 제가 애들한테나 제 생각에 거짓말을 하지 말고, 또 남을 뭐 나쁘게 보지 말고, 나보다 좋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이웃이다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뭐 될 수 있으면 조금 여유가 있으면 집안을 돕고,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마을을 돕고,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국가를 돕는다는 이런 심정으로 살아왔습니다요.
네.
그래서 그것이 제 인생의 좌우명이고, 애들들한테 교육할 때도 거짓말하지 말고 너무 둘려먹지 말라는 이런 것을 어, 수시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어, 슬하에 자제분은 어, 어, 몇 명이나 되셨나요?
슬하에는 저희 이제 자제가 일남 일녀고요.
음,
손주가 둘이 있습니다요.
네.
이렇게 전부, 전부 합쳐서 여덟 명이 우리 집안에 지금 현 직계 가족으로 있습니다요.
음, 자제분 중에 의사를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하시는 분도 있을까요?
예. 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좋은, 어려운 직업이기 때문에 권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아버지를 따라서 딸이 의사가 됐어요. 이화여대를 졸업하고 지금 수련을 해서 방사선과 전문으로 해서, 예, 사위도 방사선과 전문으로 해서 지금 서울대학하고 삼성 제일병원 저기 일원동에 있는 거기에서 방사선과 교수로 둘이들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아, 우리 은 선생님 이제 하시는 일이나 또는 관, 관계하시고 계시는 일들에 대해서 봉사활동까지 이렇게 얘기를 쭉 들었어요. 어, 근데 이번에 또 이제 노익장을 과시하시면서 어, 마을에서 또 뭐 다른 어떤 프로그램이 생겼는데 거기에 관여하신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마을 미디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 저희가 듣기엔 좀 생소한 것 같으면서도 또 고차원적인 것 같거든요. 어떠한 건가요? 마을 미디어라는 거는?
네, 마을미디어는 우리 부천시에서 삼십육 개 동에 이렇게 교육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동원 신청을 하겠어 우리가 거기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신청을 했습니다.
네. 네.
특히 우리 이상윤 자연보호위원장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여러 가지 견식, 식견이 많아서 우리 동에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자는 뜻에서 우리가 같이 예, 신청을 해서 참여하게 된 이런 계기가 돼서 이렇게 교육을 받고 촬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그 교육 내용은 어떤 거고, 어, 또 이제 앞으로, 어, 여기에 발전이 되면, 어, 이렇게 행정복지센터 안에 어떠한 내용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걸까요?
좋은 프로그램이 우리 중사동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처음 교육된 것이 잘 돼서 이것이 성공적으로 촬영이 되고 교육이 된다면 앞으로도 우리 중 사동 행지복, 행정복지센터 관할 내에 있는 여러 가지 미담이랄지 성공담이랄지 이 여러 가지 알려줘야 할 일이 있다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우리 주민이 다 함께 볼 수 있고 이런 모범이 될 수 있는 일이 쭉 이루어졌으면 좋다고 이렇게 사료가 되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거기에 참여하는 인원은 많은가요?
참여하는 인원은 지금 한 십여 명 가까이 되시죠?
아,
이 십여 명이 우선 교육을 받고 여기에 대해서 쭉 촬영도 해보고 실습도 해서 잘 되면 또 여러 가지 더 교육을 더 많이 시켜서 우리 마을을 발전시키고 이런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지기를 기원하는 거죠.
네. 열정적으로 사회에 참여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아, 저희가 백 세 시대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또 이제 사람들과 마을에 활기를 넣어주고 싶은 의미에서 은 선생님을 이렇게 저희가 어, 방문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되었거든요. 예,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봉사활동과 또는 이렇게 예, 사회에 참여를 하셔서 어, 좋은 결과 많이 얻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번째 마을 방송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중 사동 행정복지센터 마을방송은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